안녕하세요. 인턴입니다. 네, 오늘은 냥코 대전쟁을 해볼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1장 세계편 제1장 달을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잠깐 손 좀 씻고 왔고. 자, 그럼. 자, 제 1장 달. 1장 달. 여기서는 이제 대갈군이 나옵니다. 대갈군. 그러면 일단은 얘가, 아니, 떠있는 중이잖아요. 얘가 무효화 시킨다고. 근데 겁나 안 좋지만 그래도 한번 써볼까? 넌 저리 가. 너도 저리 들어가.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슈퍼 레어에서 여기 빨간 쪽이 나오나? 잠깐만. 빨간 쪽 안 나오고, 그럼 빨간 쪽에 강한 애들, 그런 애들은 안 넣어도 되겠군요. 꼭 넣어야 한다는 거라면은 일단은 서퍼랑 에스테는 꼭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고양이 미쿠 CC 한번 넣어주도록 하죠. 다라보치도 넣어주고, 고래는 그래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데미지가 세니까 7번이나 플레이했네. 그럼 가볼까요? 따다라다라다라다라다. 소리가 너무 커. 대가리군. 아니요. 여기 1장 애들이 여기에 한 번에 죽을 건데 안 죽네. 미코 CC 가라. 하마는 한 방에 죽는구나.
계속 가도록 하죠. 이 대가리구는 또 쉬워요. 이거 대가리구는 아주 쉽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 한 번 했어. 한 번 막아냈어. 미코 CC가 좀 좋긴 하네. 방금 넉백되긴 했네. 저런. 일단은 이거 다라버츠를 꼭 해줘야 될 것 같아. 또 보호막 만들어줬어. 한 번 넉백 당했고, 다라버츠 또 뿌려주시고, 이제 얘 넉백 당하지. 그렇죠. 아니, 파 갖고 때려. 아유, 엄마 아빠들이 음식 갖고 장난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이 말을 안 지키고, 나빴어, 나빴어. 머리카락만 길어가지고 염색까지 그게 뭐야. 염색 색깔이 그게 뭐야. 그러니까 쳤잖아. 우리 아까. 어떻습니까? 나의 이 강력한 멘트. 아주 똑똑한 멘트. 역시 나야. 아이, 잠깐만. 결국 죽었다. 결국 죽었다. 여러분 이거 보셨습니까? 이렇게 1장 달은 겁나 쉬워. 이거 꼭 핸드폰으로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핸드폰으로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핸드폰으로 안 하면 조금 힘들어요. 제 기준에서는 핸드폰으로 하는 게 어려워요. 내 기준, 진짜로 내 기준일 수도 있어, 근데. 좋아요. 달을 클리어했습니다. 오늘도 꽤 빨리 끝났다. 너무 기쁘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너무 쉽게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제2장 세계편 제2장의 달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